미국이 델타 변이 바이러스의 기승으로 백신 효과가 떨어져 돌파 감염이 속출하자 결국 2차 접종한 지 8개월이 지나는 사람들부터 3차 접종하는 부스터샷을 9월 20일에 시작한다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는 화이자나 모더나 백신을 두 번째 접종한 지 8개월이 지나면 미국민 누구나 3차 부스터샷을 맞도록 9월 20일부터 제공한다고 밝혔습니다. 9월 20일부터 돌입하는 미국의 3차 부스터샷은 지난해 12월 중하순 1차, 올 1월과 2월 2차를 가장 먼저 접종했던 nursing home 거주자, 헬스케어 워커 등이 8개월이 경과됨으로 3차 접종하게 됩니다. Nursing home 거주자들은 미 전역에서 140만 명 정도이고 종사자들까지 합하면 170만 명에 이르게 됩니다. 의사와 간호사 등 헬스케어 워커, 의료 종사자들은 2,200만 명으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곧이어 노년층으로 확대되는데 5,400만 명에 달하고 있습니다. 또 응급요원과 경찰, 소방관, 필수 직종의 근로자들도 잇따라 부스터 접종 대상으로 확대됩니다. 따라서 1, 2차 접종일이 기록돼 있기 때문에 2차 접종일에서 8개월이 지나면 미국민 누구나 9월 20일에 시작해 10월 중에는 3차 부스터샷을 맞을 수 있을 것으로 예고되고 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는 3차 부스터샷에서는 1, 2차 때와 같은 백신을 접종키로 결정한 것으로 미 언론들은 전했습니다. 한 번만 맞아도 되는 존슨앤존슨 백신을 맞은 경우 2차 부스터샷을 맞아야 한다는 입장이지만은 이달 말 임상실험 결과가 나오는 대로 최종 결정키로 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가 3차 부스터샷 계획을 확정 발표한 배경에는 7개 주에 대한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6개 주의 돌파 감염률이 5명당 1명이나 되고 중증 발병 입원과 사망도 갈수록 늘고 있어 8개월 만에 추가 접종이 절실하다고 판단했기 때문으로 뉴욕타임스 등 미 언론들은 전했습니다. 연방당국이 캘리포니아, 콜로라도, 매사추세츠, 오레건, 유타, 버몬트, 버지니아 등 7개 주의 데이터를 분석해본 결과 델타 변이가 확산된 7월 1일에 백신을 다 맞고도 돌파 감염되는 비율이 버지니아만 6.4%로 낮게 나왔을 뿐 6개 주에서는 18 내지 28%로 평균 20%나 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중증 발병 입원과 사망자들도 아직은 미미하지만은 갈수록 늘고 있어 위험해지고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